코로나 등의 영향으로 불황이 장기화되는 가운데 실직자들도 증가하면서 각종 취업 박람회도 잇따라 열리고 있는데요. 원주에서는 중장년층 구직자들만 대상으로 한 구인·구직 행사가 열렸는데 예상보다 많은 사람들이 찾아 열기가 뜨거웠습니다. 권기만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원주시청에서 열린 구인·구직 행사 현장. 일자리를 찾는 구직자와 직원을 찾는 업체의 면접이 한창입니다. 그런데 언뜻 보면 누가 구직자고 누가 면접자인지 구분이 어렵습니다. 이번 행사가 50세에서 65세까지 중장년층만을 대상으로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코로나 영향 등으로 불황이 장기화되면서 실직자들이 늘고 있는 가운데 중장년층 구직자의 경우 채용 시장에서 청년층에 밀려 기회를 잡기가 어려운 상황. 이들을 대상으로 열린 구인·구직 행사에 전 연령층을 대상으로 한 행사 규모와 비슷한 100여 명이 몰렸습니다.
나이를 적지 못하도록 돼 있지 않습니까? 법에. 근데 실제 이제 해보면 이제 뭐 20대, 30대 뽑고 뭐 50 넘었다고 하면 일단 배제가 되는 거죠.
구인업체 입장에선 연륜과 경력을 갖추고 책임감도 강한 시니어 직원에 대한 수요가 분명히 있습니다.
회사가 자기하고 맞지 않는다 그러면 얼마든지 이직과 퇴직을 반복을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중장년층의 입장에서 본다면 안정적인 성실한 업무 이행을 할 수 있을 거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정기적으로 지역업체와 구직자를 연결하는 구인구직 해피데이를 운영하는 원주시가 중장년층 대상 행사를 따로 마련한 이유입니다.
경력이나 그다음에 노하우, 그다음에 일련의 그 숙련된 그런 기술을 가지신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을 이제 기업 입장에서는 충분히 활용을 해서.
이날 현장에서만 26명의 채용이 확정됐고 수십 명이 최종 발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원주시는 이번 구인구직 행사의 성과를 바탕으로 50, 60대 중장년층들에게 특화된 일자리 프로그램을 확대 운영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MBC 뉴스 권기만입니다.